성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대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5장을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상 2장 1절부터 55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610쪽에 있습니다. 역대상 2장 1절부터 55절까지 말씀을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2장 1절부터 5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아셀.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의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몰이요 셀라의 아들은 스므론과 에덴과 하만과 갈골과 <clears throat> 갈미의 아들은 아갈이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라데라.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므엘과 람과 글룹베라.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으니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셋을 낳고 이셋은 맏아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므아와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랍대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스루야와 아비가. 스루야의 아들은 아비새와 요압과 아사헬 삼형제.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에델이었더라. 헤스론의 아들 갈렙이 그의 아내 아스와 여리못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에셀과 소밥과 아르돈이며 아수바가 죽은 후에 갈렙이 또 에브랏에게 장가들었더니 에브랏이 그에게 훌을 낳아 주었고 홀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브레셀을 낳았더라. 그 후에 헤스론이 60세 길르앗의 아버지 마갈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침하였더니 그가 스굽을 헤스론에게 낳아주었으며 스굽은 야일을 낳고 야일은 길르앗 땅에서 슴새 성읍을 가졌으니 그술과 아람이 야일의 성읍들과 그낫과 그에 달린 성읍들 모두 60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이들은 다 길르앗의 아버지 마갈의 자손이었더라. 갈렙 에브라다에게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아비야가 그로 말미암아 아솔을 낳았으니 아솔은 드고아의 아버지더라. 헤스론의 맏아들 여라므엘의 아들은 맏아들 람과 그 다음 브나와 오렌과 오셈과 아히야이며 여라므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달랴, 그는 오남의 어머니더라. 여라므엘의 아들 람의 아들은 마아스와 야민과 에겔이요 오남의 아들들은 삼매와 야다와 삼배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야. 아비술의 아내 이름은 아비하일이라. 아비하일이 아방과 몰릿을 그에게 낳아 주었으며 나답의 아들들은 세렛과 압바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압바임의 아들은 이시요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요 세산의 아들은 알래요. 삼매의 아우 야다의 아들은 에멜과 요나단이라. 에델은 아들이 없고 죽었고 요나단의 아들들은 벨렛과 사사라. 여라므엘의 자손은 이러하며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 하는 애굽 종이 있습니다. 세산이 딸을 그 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앗대를 낳고 앗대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밧을 낳고 사밧은 에블랏을 낳고 에블랄은 오벳을 낳고 오벳은 아샤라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르아사를 낳고 엘르아사는 시스매를 낳고 시스매는 살롬 낳고 살롬은 여가먀를 낳고 여가먀는 엘리사마를 낳았더라.
예라멜의 아들 갈렙의 아들 곧 맏아들은 메사이니 시비의 아버지요 그 아들은 메레사니 헤브론의 아버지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답부아 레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합을 낳았으니 라합은 여라감의 아버지요 레겜은 삼매를 낳고 삼매의 아들들은 마온이라. 마온은 베술의 아버지며 갈렙의 소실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닌에서 낳고 하란은 가닌에서 낳았습니다. 야대의 아들은 레겜과 요담과 게산과 벨렛과 에바와 사압이며 갈렙의 소실 마아가는 세벨의 딸을 낳았고 또 만나나의 아버지 사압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바의 아버지 스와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더라. 곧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아들은 이르니 가리아님의 아버지 소발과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와 벳갓멜의 아버지 하렙이라. 기랴야림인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로에와 므누호 사람이 절반이니 기럇 여아림 족속들은 이델 족속과 붓 족속과 수맛 족속과 미스라 종족이라. 이로 말미암아 소라와 에스다올 두 종족이 나왔으며 살마 나바 종족과 아브라비네와 마나 종족과 절반의 소라 종족과 다같이 야베스와 살던 서기관과 종족 곧 디라 종족과 시므아 종족과 수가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함맛에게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아멘. 이런 새벽에 주님의 전에 올라오면서 8분의 성도님께서 1000번째 예물을 드리셨고 3분의 성도님께서 감사 예물을 드렸습니다. 감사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6월 한 달도 주님 함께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6월도 가족 건강 지켜 주시옵소서. 아멘. 6월 7일 큰딸 결혼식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잘 진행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아멘. 새벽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아주 긴 역대기 2장을 같이 봉독했습니다. 역대기는 바벨론 포로에서 고국 땅이자 페르시아 행정지방이 유다로 돌아온 유대인들의 후손들을 1차적 독자로 두고 기록한 책입니다.
포로 귀환 이후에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염두에 둔 역대기는 아담부터 귀환자까지의 족보를 첫 단락인 1장부터 9장에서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을 선택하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상기하고 이를 통해 민족의 정체성을 함양하였습니다. 역대상 1장 1절을 보면 이 족복의 시작은 이스라엘의 시조는 아브라함이 아닌 아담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이전에 인류의 시조 아담의 후손임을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상 2장부터 8장의 이스라엘의 자손 족보는 미약한 공동체가 혈통으로는 야곱의 자손이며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족보는 역대상 전반부의 대부분을 차지한 만큼 중요한 함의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자손 족복의 일부로서 이스라엘 민족의 뿌리가 아브라함에게 직결됨을 보여줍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큰 민족임을 조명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1장 34절에서처럼 야곱을 이스라엘로 칭함으로써 그의 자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선택과 축복을 입은 백성임을 상기합니다. 셋째, 귀환 공동체는 과거 유다 백성의 일부지만 이스라엘 민족을 이룬 근본은 야곱의 자손 12지파의 단일 책임을 일깨운 것입니다. 지금은 포로로 귀환하는 모든 백성을 다시 자기의 조상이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2장 1절 2절을 보면 이스라엘 12아들의 명단입니다. 이어서 3절부터 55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 유다 지파를 특별히 기록하였습니다. 그 중에 3절부터 8절을 보면 유다는 아들 다섯을 두었지만 며느리 다말에게서 얻은 베레스가 혈통을 잇고 있었습니다. 성경 다른 곳에서는 유다 자손의 명단에서는 베레스 자손만 나와 그가 유다의 혈통을 대표함을 암시하였습니다.
또한 9절부터 17절을 보면 베레스의 족보는 아들 헤스론과 손자 3명의 족보로 확장되며 15절을 보면 람의 자손은 다윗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족보는 2장 5절에서 연속성상에서 5절부터 15절까지는 베레스부터 다윗까지 열대의 족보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16절부터 17절에서는 다윗의 형제만 아니라 이부 누이들, 그들의 아들이요 다윗의 용사로서 군사적 지지 세력이었던 4명의 친척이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18절부터 24절을 보면 헤스론의 아들 갈렙의 족보는 아내 아수바와 에브랏에 따라 나옵니다. 갈렙은 유다의 정손자로서 모세와 여호수아 당시 겐 족속 여분네의 아들인 갈렙과 동명이인이었습니다. 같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19절부터 20절에서는 갈렙과 에브라 사이에서 자손에는 모세의 추종자로 추적되는 홀과 성막 제조에 봉사한 브살렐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자들과 불순종한 자들의 이름이나 관련 설명은 귀한 자에게 또한 오늘의 독자에게 각자 어떤 길을 따를지 자문하게 합니다. 이 두 종류의 이름을 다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21절부터 24절은 유다 자손과 길르앗 족속과의 혈연적, 지연적 연관성을 보여줍니다. 헤스론은 세 아들 외에 마길의 딸과 아비야에게서 아들을 얻었습니다. 또한 헤스론의 손자 야일은 요단 동편 길르앗 성읍 23곳을 소유했으나 그술과 아람에게 그와 노바의 성읍 60곳을 다 빼앗겼다는 것을 기록하였습니다. 사실 이 사람들은 먼 친척인데도 불구하고 와서 야일의 모든 땅을 다 빼앗갔다는 그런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25절부터 41절을 보면 헤스론의 장남 여라므엘의 족속은 33절에 여라므엘의 자손은 이러하며라는 결문으로 둘로 나뉘며 형태도 다릅니다.
25절부터 33절은 그의 두 아내에 따라 자손을 나열했습니다. 첫 아내가 낳은 장남 람의 족보는 2대로 끝나지만 다른 아내 아다라의 아들 오남의 족보는 7대에 이릅니다. 그런데 오남의 자손 메멧은 아들이 없어 대를 잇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이를 보완하듯이 34절부터 41절을 보면 딸만 있었던 세산이 이집트 종 야르하를 사위로 삼아 얻은 자손 족보를 소개합니다. 또한 이어서 42절부터 55절을 보면 이 단락은 18절부터 24절에 추가된 갈렙의 족보입니다. 이 갈렙에 여러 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42절부터 49절은 갈렙의 이름 없는 아내, 또한 첩 에바와 마가의 아들 족보입니다. 이어서 50절부터 55절은 다른 아내 에브라다의 장남 홀의 족보입니다. 이 안에서 반복적으로 같은 이름과 이렇게 동명이인이 여러 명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많이 헷갈리게 합니다. 갈렙 족속에는 헤브론, 기럇 여아림, 베들레헴 등 유명 지역과 종족 명단도 나옵니다. 특히 이 세 곳은 다윗과 긴밀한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다윗 초기의 통치 지역이고 또 그 시간에 그때에 법궤에 두는 장소이고 또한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이었습니다. 55절에 겐 족속은 모세 장인과 정탐꾼 갈렙의 종족이었습니다. 오늘은 1절부터 55절에 아주 긴 역사를 보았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 대해 한번 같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12 아들은 각 지파의 기초를 이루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이 이 공동체를 통해서 성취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족보는 특별히 포로 귀환 이후의 공동체를 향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당시는 성전은 무너지고 이스라엘 왕권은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공동체는 크게 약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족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자신의 백성을 기억하시며 아브라함과 다윗을 통해 주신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가고 계심을 상기시키셨습니다.
이 긴 내용을 또한 오늘 우리에게, 우리 또한 단순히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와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경륜 안에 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어떻게 살아나가야 되는지 알지 못하는 상황에 살고 있습니다. 이 역대상은 그분들을 다시 하나님의 택한 백성임을 기억하게 하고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또한 하나님 은혜 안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고 자라고 결혼하며 자녀를 낳는 일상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어질 수 없다는 평범한 진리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문제를 만나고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굳게 붙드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삶임을 기억하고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지금의 내 삶이 자녀들뿐만 아니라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최선을 다해 살게 하옵소서. 이 새벽 예배에 참여한 성도들이 믿음으로 드리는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그들의 간절한 기도에 귀 기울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드리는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시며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영광과 찬송을 오직 하나님께 돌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